안녕하세요. 요리꽃피네입니다. 단짠단짠하고 뒷맛이 칼칼한 안동찜닭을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찜닭의 포인트를 살려줄 당면은 이십 분간 물에 불리고 토막낸 닭은 내장도 빼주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닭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청주 두 스푼, 월계수 잎을 넣고 밑간을 위해 소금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끓는 물에서 오 분간만 삶아주세요. 감자는 반을 잘라 큼직하게 썰고 찜닭의 색깔을 살리기 위한 당근 삼분의 일은 반달 썰기 해주세요. 양파 한 개는 반을 자르고 큼직하게 깍둑 썰기 해주세요. 대파 한 대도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서 반을 잘라주세요. 칼칼하게 입맛을 돋게 하는 청양고추 네 개도 송송 썰어주시고 매우면서 깊은 맛이 있는 건홍고추 두 개도 큼직하게 썰어주시고 매운맛이 강한 베트남 고추 다섯 개도 반을 잘라주세요. 양념장에 간장을 열 스푼을 넣고 맛술 한 스푼과 올리고당 세 스푼을 넣고 굴소스 한 스푼과 색깔을 짙게 하고 깊은 맛을 돌게 하는 춘장 한 스푼을 넣어주면 밖에서 파는 안동찜닭의 맛을 찾을 수 있답니다. 다진 마늘 한 스푼과 다진 생강 일 티스푼을 넣고 흑설탕 두 스푼, 후추를 뿌려주세요. 양념장이 잘 섞이게 섞어주세요. 팬에 데쳐놓은 닭을 넣고 양념장을 붓고 중불에서 십 분간 볶아주세요. 먼저 익혀야 할 감자, 당근을 넣고 물 팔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.
잘라놓은 고추를 넣고 중불에서 십 분간 끓여주세요. 그리고 양파와 대파를 넣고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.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 소금 한 스푼. 마지막으로 당면이 들어가는데 물량이 많은 것 같지만 당면이 익으면서 물량도 줄어들고 국물에 밥도 비벼 먹을 수 있으니 물을 적게 잡지 마시고 넉넉히 부어주셔야 됩니다. 정말 맛있는 안동찜닭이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